예, 이번에 청담에 있는 스시 하시라를 또 다녀왔습니다. 예, 직전에 방문하고 나서 그날 식사가 워낙 만족스러워가지고 바로 다음 예약을 잡고 다녀왔습니다. 우선 제가 뭐 가는 방법이라든지 뭐 가격, 또 예약 방식이라든지 예약 시간, 어, 또 셰프님이 어디 출신이신지 이런 것들은 앞선 두 개의 영상에서 대부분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제가 또 언급하지는 않고요. 대부분은 자막으로 대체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날 식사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는 다 만족을 했습니다. 아, 뭐 만족을 못한 부분들 있기는 하지만 식사 평균적으로 보면 상당히 만족한 부분이긴 했어요. 어, 우선 <clears throat> 만족하지 못했던 부분 두 가지를 먼저 얘기하면, 첫 번째로는 식감에 좀 아쉬움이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시그니처 음식의 부재였습니다. 그러니까 식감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익숙하게 느껴왔던 그 음식의 재료의 식감이 조금 안 나왔다라는 부분에서 아쉬웠어요. 저는 음식에서 식감이 주는 영향력이 꽤 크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고, 두 번째로 시그니처 음식의 부재라고 하는 거는 제 개인적으로 이 하시라에는 그 훈제 주도로가 시그니처 음식이라고 생각을 해요. 시그니처가 달리 시그니처가 아니라 어, 아주 다, 다른 업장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맛있게 만들거나 아니면 다른 업장에서는 쉬이 먹을 수 없는 음식들이 나올 때 그게 시그니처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는 하시라의 시그니처를 그 훈제 주도로로 봤거든요. 근데 그게 안 나와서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 네, 내부 인테리어나 세팅들 같은 경우에는 또 셰프님께서 추구하시는 방향이시기 때문에 좀 더 일본풍의 외색풍의 어, 기물이라든지 인테리어 색채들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어, 셰프님께서 이제 손님들이 다 자리에 착석을 하면 어, 가리는 음식이 없는지 또, 어, 못 먹는 음식이 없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시면서 차를 준비해 주세요. 어, 따뜻한 차 같은 경우는 셰프님이 눈앞에서 내려주시고 차가운 차는 뒷주방에서 가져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세팅을 해주시고, 저는 여기 이제 매니저분이 이제 주류라든지 이런 것들 주문을 받거든요. 저는 하시라에서 매니저분이 가지고 있는 그 장점이 있다는 생각을 늘 해요. <clears throat> 첫 방문 때는 매니저분께서 좀 능숙하지 못한 분이시라 셰프님이 손님들 전체 식사라든지 주류에 대한 것들이라든지 음식이라든지 상세하게 하나씩 하나씩 신경, 하나씩 신경 쓰시는 경우가 많아서 음식 전체, 전체 진행에 조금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바뀌신 매니저분은 어, 이 요리사분이 요리에만 좀 더 집중할 수 있도록 뭐 주류라든지 손님들이 필요로 하는 부분들이라든지 음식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해주세요. 그러다 보니까 셰프님은 요리에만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한 업장에 능숙한 매니저가 있다라는 거는 상당히 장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로 나온 음식은 두유로 만든 차왕무시입니다. 어, 제가 늘상 차왕무시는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하다고 얘기를 드려요. 온도, 간, 질감. 이날 나왔던 그 <clears throat> 두유로 만든 차왕무시는 온도나 간은 되게 좋았어요. 어, 간은 적당한 간에 온도도 입을 부드럽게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어, 온도는 좋았는데 질감이 지금껏 먹었던 질감보다 식감보다 약간은 커스터드 푸딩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여태까지 먹었던 계란찜, 계란찜들, 차왕무시들은 입에 넣었을 때 이렇게 녹아내리듯이 이렇게 입에 퍼지고 입을 따, 입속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물감이 별로 안 느껴졌었어요. 근데 이 커스터드 푸딩 질감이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다 먹고 나서 입에 약간 잔물감이 남는 느낌이었습니다. 맛이야 뭐 두유로 만들어서 약간 고소고소한 느낌도 더 낫고 좋은 것 같아요. 어, 두 번째로는 단새우와 내장 소스입니다. 어, 전 단새우를 꽤나 좋아하는 새우기 때문에, 어, 자주 먹고 즐겨 먹는데 단새우의 가장 아쉬운 단점이라고 한다면 단맛은 좀 높아져 있는 반면에 새우 맛이 조금 약하다라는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보통 내장 소스를 만들어서 쓰는데 이 하시라도 동일하게 내장 소스를 만들어 썼습니다. 이걸 같이 먹으니까 단새우 단맛은 단맛 그대로 또 내장은 내장 맛 그대로가 나서 고소하고 단새우의 맛이 입을 좀 더 즐겁게 해줬던 것 같아요. 다만 마지막에 먹었던 한 점은 제가 와사비를 좀 더 많이 얹-, 얹었는지 좀 매콤하게 느껴졌네요. 예, 두 번째로 나온 거는 새조개 샤브샤브입니다. 어, 직전 방문 때, 어, 새조개를 상당히 맛있게 먹었기 때문에 준비하실 때부터 좀 기대를 한 상태였습니다. 어, 게다가 이날에는 샤, 새조개를 샤브샤브로 먹으니까, 어, 날로 먹을 때랑은 조금 차이가 있는 걸 느꼈어요. 날로 먹을 때는 식감의 재미가 좀 더 있습니다. 그 대신에 샤브샤브로 먹으면 식감의 재미는 조금 떨어지는데, 어, 단맛이 좀 더 올라오는 느낌이었어요. 둘 다 먹을 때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어, 장단점이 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조개를 참 좋아해서 조개가 네타로 나오면은, 츠마미로 나오면 매번 즐겨서 잘 먹습니다. 저는 세아에 있는 왕우럭 조개를 참 좋아해요. 그 시소향이랑 위에 올린 대나무 소금 때문에.
어, 두 번째는 전복을 손질해주고 계십니다. 앞서 말했던 식감에서 좋았던 부분은 이 전복에 있었어요. 어, 씹을수록 탱글한 식감이 느껴지는 게 그 약간 코코팜 안에 있는 젤리랑 식감은 비슷했습니다. 그 대신에 코코팜에 있는 젤리는 씹을 때 끝까지 안 씹혀지는 그런 식감인데, 이 전복은 씹으면 씹을수록 그 전복 젤리처럼 탱글탱글하게 입에서 이렇게 씹혀지는 재미가 있었어요. 상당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평소랑 식감이 좀 달라서 그런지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어, 동시에 이제 문어도 준비하시고 계신 걸 찍어봤습니다. 이날 치마미는 전복하고 문어가 함께 나왔어요. 어, 앞서 말했듯이 전복은 탱글탱글한 식감으로서 되게 맛있었는데 문어는 조금 이상했어요. 그러니까 좀 이질감이 든다랄까? 너무 부드러웠거든요. 어, 보통 사람들이 이제 이전에 경험했던 그 식재료의 식감이라든지 맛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기억을 한 상태에서 눈앞에 나온 음식을 먹은 다음에 아, 이게 나에게 맞는지 내 취향에 맞는지 내가 맛있게 먹었는지를 판단하게 되잖아요. 근데 문어는 이게 맞는 표현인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녹아내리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그 정도로 부드러웠습니다. 어, 좀 오버해서 표현을 하면 문어의 살을 조-, 곱게 갈아서 문어 모양의 어묵을 만들어 놓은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탄력이 거의 없이 입에서 녹아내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이건 제 취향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취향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문어의 부드러운 식감을 즐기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어, 이 부분이 맞을 거고, 저는 약간 식감이 있는 형태의 문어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 취향이 아니긴 했어요. 물론 맛은 좋았습니다. 간도 좋고 또 향도 좋고 이런 부분은 다 좋았으나 식감이 조금 아쉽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다음은 안키모입니다. 어, 안키모는 원래 원형의 형태로 내지 않고 이거를 으깨서 안에 이브리다코, 이브리가코, 훈제 단무지를 섞어서 나왔습니다. 어, 안키모를 으깨 넣다 보니까 식감의 재미를 느낄 수는 없어요. 이게 원물의 형태라면 이걸 이제 갈라서 입 위, 혀 위에 얹어서 이렇게 입천장으로 쓱 밀면은 이게 뭉개지듯이 느껴지는 식감의 재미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좀 못 즐겼다는 부분은 아쉽지만, 대신 훈제 단무지를 잘게 썰어서 넣었기 때문에 그 꼬독꼬독한 씹-, 그 씹는 맛을 좀 더해줬습니다. 뭐 안키모 자체의 맛은 맛이 없기가 어려운 재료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좀 식감의 아쉬움을 느끼고 있던 차였어요. 근데, 어, 훈제 단무지가 섞여 있다 보니까 그 식감까지도 좀 더 재밌게 느끼게 되네요. 이브리가코를 먹을 때마다 저는 스시료 생각이 나요. 지금은 이제 사-, 스시 사 인조라고 바뀌었는데 좌석이 네 석으로 바뀌면서 약간 대관용으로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혼자서는 못 갑니다.
두 명, 두 명씩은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전복 내장 소스에 조사놨던 전복과 또 무늬 오징어를 섞어서 나왔어요. 이거는 뭐 보고, 보고 계신 그대로의 맛입니다. 저는 경험적으로 내장을 세 가지 부류로 나누거든요. 달고 고소한 파, 그 다음에 해조류파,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재료를 섞는 파, 이렇게 세 개로 나뉩니다. 달고 고소한 파는 제가 자주 가는 업장들이 보통 그렇게 돼요. 두 번째로는 해조류파. 경험이 많이 안, 많진 않지만 그 부산에 있을 때 부산 스시 우미가 그런 형태를 냈고, 여러 재료 섞는 파는 대표적인 게 스시렌, 그 다음에 여기 하시라입니다. 맛을 내기 위해서 뭐 트러플 오일이라든지 아니면 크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섞어서 만드는 파라고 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일 번을 제일 좋아하고 그걸 제일 잘하는 데가 송도에 있는 제이스시입니다. 어, 다음은 게살이 나왔어요. 이거를 중식 스프처럼 나왔습니다. 위에 토란을 튀겨서 얹어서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게살이 츠마미로 나올 때 선호도가 그리 높지 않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렇게 좀 조리 방식을 바꾸니까 더 좋네요. 부드럽게 이렇게 스프처럼 넘어가면서 따뜻한 느낌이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위에 튀긴 토란은 감자와 고구마 중간 정도의 맛이 납니다. 오히려, 어, 선호가, 선호도가 없는 음식을 조리 방법을 바꾸니까 이렇게 맛있게 또 즐길 수가 있네요. 예, 참치 손질하시는 장면을 좀 찍으면서 요 근래에 참치에 대해서 아마 그 초밥을 좀 드시는 분들한테서는 좀 도는 얘기일 텐데, 동해안에서 참치가 엄청 많이 잡혔던 시즌이, 시즌이 있었어요. 그 인스타나 이런 데 보면은 막 수백 마리 잡아놓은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의 사진들이 있거든요. 저는 되게 긍정적인 신호라고 봅니다. 물론 지금 이 잡히는 참치들의 퀄리티가 그렇게 좋을 수는 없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면 아무래도 참치가 많이 잡힌 적이 없다 보니까 아무리 경력이 많은 어부분이라 할지라도 내가 자주 잡아보지 못한 생선을 처리하거나 낚는 방법이 이전에 다른 생선을 낚거나 처리하는 방법이랑 유사할 거란 생각이 들어요. 근데 참치는 그렇게 다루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워낙 큰 생선이잖아요. 그리고 참치는 그 옛날에 제가 그 퀴즈 책 같은 거 볼 때 잠을 안 자는 생선이라고 하더라고요. 계속 헤엄을 친대요. 그러니까 당연히 몸에 열기가 엄청 많을 거고 또 피가 엄청나게 도는 거죠. 그래서 그 잡고 나서의 처리가 명확하지 않으면 안에 피가 고인다던가 아니면 열로 인해서 살이 익는다던가 이런 일이 생기거든요. 근데 이제 자주 잡는 곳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아니까 피처리라든지 어, 낚는 방법에 대한 기술이 많이 발전돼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그게 안 돼 있는 경우에는 조금 어렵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많이 잡히게 되면 점점 어부들도 어떻게 잡아야 될지, 어떻게 처리해야 양질의 참치가 유통이 되는지, 비싸게 참치가 팔리는지를 알게 되겠죠.
그러면 나중에 저희 같은 일반 사람들도 굳이 일본에서 수입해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좀 더 맛있는 참치를 먹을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기대를 해봅니다. 예, 다음은 옥돔술찜입니다. 아, 제가 전 영상에서, 어, 이 술찜은 건더기보다 국물을 좀 더 즐기는 음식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만큼 국물이 굉장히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물론 위에는 건더기가 뭐 맛이 없는 건 아닌데 그래도 확실히 국물을 즐기는 음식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현지에 나오는 만화에도 보면 국물을 좀 더 즐기는 그 에피소드가 나오더라고요. 뭐 만화가 답은 아닌데 아무래도 현지에서, 어, 현지의 그 상황을 담아서 만화를 그리는 거니까 확실히 좀 어느 정도 아예 그 관련이 없는 말처럼 나오진, 관련이 없는 이야기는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니기리 준비하던 중에 다음 츠마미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처음 그 아까 그 내장 소스를 밥, 밥그릇에 얹는 그분이 시-, 새로운 분이 오셨길래 기존에 계신 분이 그만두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어, 다른 데 가셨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다음 츠마미를 들고 오시더라고요. 여쭤봤더니 이 뒷주방에서 좀 더 요리에 집중하고 싶어서 뒤에 계신다고 하네요. 예, 다음 츠마미는 갈치입니다. 아, 사실 이 요거 먹을 땐 아쉬움은 있었어요. 그러니까 훈제주도로가 안 나왔으니까 보통 생선구이 나오고 뒤에 국물 하나 나오고 이렇게 츠마미가 끝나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훈제주도로가 안 나왔다는 얘기는 이날 훈제주도로는 안 나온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아까 앞에 나왔던 시그니처 음식이 안 나왔을 때 아쉬운 점을 말씀드렸던 거예요. 어, 그래도 이 갈치는 그 아쉬움을 좀 더, 어, 걷어낼 수 있을 만큼 충분히 맛있는 갈치였습니다. 딱 먹자마자 아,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표현해내야 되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맛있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표현을 해야 이 맛있음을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듣자마자 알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할 정도로 맛있는 갈치구이였어요. 위에는 이제 내장 소스, 도미 내장 소스를 발라서 나온 건 동일했는데 오늘은 간도 좋았고 또 개체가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그 전보다 훨씬 맛있었습니다. 제가 이 도미 내장 소스 위에 어떻게 올린, 올리는 거에 대해서 여쭤봤더니 이게 이제 카이세키 요리 방법에서 착안을 하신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 뱃살 부분을 소스랑 같이 먹으면, 먹으니까 진짜 속으로 약간, 약간 욕이 나왔습니다. 너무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좀 아쉬움이 좀 덜해졌습니다.
예, 첫 점은 보리멸입니다. 식감은 약간 밤양갱 그런 식감이에요. 그런, 그런 식감입니다. 감칠맛은 충분히 있고요. 아, 그리고 또 이 안에 우메보시를 조금 넣어서 식감하고 단순한 감칠맛으로 끝날 것 같은 니기리 안에 킥을, 킥을 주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날 샤리는, 어, 짠맛보다 초맛이 좀 더 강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제가 짠 샤리에 조금 약한 편인데 이날은 그렇게 짜지 않았어요. 초향이 좀 더 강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시마아지인데 한 시간 정도 직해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색깔이 조금 거뭇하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어, 기름짐이나 식감 모두가 너무 좋았습니다. 다음은 복어 시라꾸입니다. 어, 이날따라 유독 이제 중식 터치가 된 음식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거 직전 방문했을 때는 고춧가루만 뿌려져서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고추 기름을 얹어서 나왔습니다. 여쭤봤더니 기름짐을 해소하기 위해 올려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향 자체는 그 가격대가 좀 있는 곳에, 가격대가 좀 있는 뷔페에 팔보채 향 같은 게 나요. 아무래도 고, 고추, 고추 기름 때문인지. 근데 이제 탁 숟가락으로 눌러서 터트린 다음에 비벼 먹으니까 고추, 고추 기름에서 느껴졌던 매콤한 맛은 사라지고 향만 은은하게 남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 기름짐이 뭐 좀 해소되거나 이런 것들은 사실 없었습니다. 오히려 와사비로 좀 더 해소한 느낌이었어요. 다음은 무니오징어입니다. 어, 이거 전 방문 때는 겉껍질이 약간 손질이 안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중간중간 질겅거리는 부분들이 있었고 위에 마늘인가 생강 터치를 올려서 이게 어울려지지 않다 보니까 밥이랑 또 재료의 짠맛만 너무 튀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다른 거 없이, 어, 이렇게 내셨는데, 어, 괜찮게 잘 먹었습니다. 걸리는 거 하나 없이. 저는 이 이까는 위에 약간 신맛, 올-, 신맛 나는 야꾸미를 올리거나 아니면 안에 시소를 받치는 정도가 제일 맛있게 먹는 방법이지 않나 싶어요. 다음은 아까미입니다. 아, 이거 맛있었어요. 먹자마자 너무 맛있어가지고 바로 추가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전 어차피 또 우니를 안 먹으니까 우니 대신에 받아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맛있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이게 아까미 부분의 좀 윗부분이래요. 그러니까 내장하고 이 등뼈가 더 붙어있는 쪽에 속살인 거죠. 그러다 보면 내장의 향이라든지 피의 향이 좀 더 가깝게 나는 부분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저 개인적으로 여태까지 아까미를 되게 맛있게 먹었던 것, 또 동시에 추가로 말씀드렸던, 추가로 요청드렸던 아까미가 대부분 그 부분인 거 보면 저한테는 상당히 호인 부분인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호불호가 좀 나뉜대요. 향이 좀 세서. 근데 저한테는 호인 거죠.
예, 오토로는 기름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오래, 오랜 기간 동안 그래서 숙성을 하셨다고 했는데 그래도 기름기가 엄청 많았어요. 추가적으로 받았던 와사비를 다 먹어도 맵지 않을 정도로 상당히 기름졌습니다. 기름기가 많아서 오랫동안 숙성했다고 하는데 뭐 오랫동안 숙성하면 기름기가 좀 사라지나요? 이 휘발성인가? 예, 뭐 아무튼 단 기름기 좋았어요. 다음은 전어입니다. 전어는 숙성을 길게 안 하신다고 들었어요. 오 일 미만으로 하시는데 뭐 적당하게 멸치향도 나고 식감도 되게 좋네요. 이게 오랫동안 시-, 심해를 하면 뻣뻣해지고 너무 적게 심해하면 비린데 그 중간을 잘 맞춰서 하신 것 같아요. 전어도 맛있게 먹었던 거 두 개를 생각해보면 세아스시에서 먹었던 전어랑 스시료 때 먹었던 전어가 제일 맛있었습니다. 기회가 되시면 꼭 가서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어, 전갱이입니다. 전갱이는 그 적당한 기름짐이나 사각한 식감, 또 야꾸미랑 속에 들어간 파까지 조합이 너무 좋았어요. 손님들 대부분은 전갱이를 추가로 요청하시더라고요. 다음은 예, 요거는 이제 아까 추가했던 아까미 추가하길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키무라운인데 이게 한 조각당, 그러니까 한 점당 김을 썰어가지고 니기리를 해서 주십니다. 저는 어차피 우니를 안 먹으니까 우니 대신에 아까미를 또 부탁드렸죠. 진짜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다음은 하마구리 대합입니다. 제가 대합은 삼 대 조건만 충족되면 된다고 했죠. 모래 안 씹히고 간 적당하고 적당히 익어서 질기지 않아야 되고, 이 세 가지를 다 충족했습니다. 다만 씨알이 약간 작은 느낌을 받았어요. 조금 이제 정대에선 조금 씨알이 큰, 큰 대합이었는데 요건 씨알이 조금 작다 보니까 만족도가 약간 작은 느낌이었어요. 그래도 맛있었습니다. 어, 수셰프님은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 음식이 될 마끼를 말고 계십니다. 아나고 큐리 마끼인데, 제가 아나고를 이렇게 마끼로 마시, 다져서 마끼를 마시길래 왜 이렇게 니기리로 안 나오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 나름대로 추측해 본 결과 이게 뭐 니기리로 내기에는 조금 퀄리티가 부족했다라던가, 아니면 그만큼 내기엔 양이 부족했던가, 아니면 이게 뼈가 많으니까 뼈를 발라내는데 좀 어려움이 있었던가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져서 하면은 이 세 가지 어려움을 좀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 나름대로 한번 추측해 봤어요. 예, 김 위에 밥을 다 펴놓고 아나고 올리고 채 썬 오이를 그득 올렸습니다.
이 손님 중에 오이를 싫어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밥으로 이렇게 땜을 쌓아서 말아주셨네요. 아, 오이를 가득 넣은 아나고 큐리마키에는 아나고 부분에만 찌메 소스를 발라서 나왔습니다. 뭐 입에 걸거치는 거 없고 저는 워낙 오이를 좋아하는 킹이족이니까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헤드 셰프님은 이때 이제 마무리로 먹을 삼종 마끼를 말고 계십니다. 삼종 마끼는 박고지, 참치, 안키모 이렇게 세 개였습니다. 어, 참치나 안키모는 뭐 늘상 먹던 거니까 잘 먹었고, 박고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왜 마지막에 먹으려고 했냐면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 중에 한 분이 박고지 먹는 것에 대한 댓글을 걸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보시, 요거 보고 이렇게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영, 이 캡처해서 올릴 테니까 요거 잠깐 스페이스바 누르고 보시면 아, 요렇게 먹는 이유가 나, 나중에, 나도 나중에 이렇게 먹어봐야지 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이렇게 댓글을 걸어주시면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됩니다. 그다음에 네기지마루인가? 파하고 참치 들어간 국물도 나왔어요. 국물 좋아요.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다 먹고 나니, 먹고 이제 마지막으로 박고지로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는데 옆에 손님이 우메시소 큐리마키를 요청하시더라고요. 저는 우메도 시소도 큐리도 다 좋아하기 때문에 저도 바로 요청을 드렸습니다. 이 사람들이 참 머리가 좋은 것 같아요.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이렇게 딱 조합해서 만들 생각을 했는지. 새콤, 시원한 맛이 입속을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그래서 추가로 먹겠다라고 얘기, 말씀을 드렸어요. 한두 개나 나올 줄 알았는데 여섯 개를 말아주셨더라고요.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이 돌아갈 길이 바쁘지만 않았으면 차분하게 오차 한잔 하면서 한 모금 하고 요거 하나 먹고 이러면서 시, 좀 시간을 보냈을 텐데 제가 돌아갈 길이 멀다 보니까 이 맛난 거를 후다닥 먹었네요. 맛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추가로 먹은 아까미 한 점이랑 오이김밥 여섯 개에서 추가 비용은 이만 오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맛있는 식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이 먹기 위해서 기대를 했던 음식을 못 먹은 아쉬움도 있고 또 내가 생각했던 부분에 대한 식감의 재미를 못 느낀 것도 분명히 있지만 그걸 차치하더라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식사였어요. 여러분들도 가시면 충분히 맛있는 식사를 즐기실 거란 생각이 듭니다. 또 맛있는 식사, 또 그 일본 같은 분위기, 또 화이팅 넘치는, 화이팅 넘치는 접객을 원하신다면 하시라 추천드립니다. 네, 요거는 제가 어, 주류 메뉴판 콜키지 할 때 안 겹치시라고 찍어봤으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